예쁘시기도 하고 너무 빨리빨리 잘 예쁘게 만드셔가지고 약간 롤모델 같은 <laughs> 분이셨어요. 맨날 영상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봐서 더 좋았고 그리고 함께 베이킹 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.
오늘 주희랑 함께한 시간 조금 걱정도 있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1대1로 누군가를 알려준다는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정말 잘할 수 있을까? 주희를 잘 알려줄 수 있을까라고 걱정도 했지만 주희가 너무너무 잘 따라와주고 또 생각보다 저보다 훨씬 더 잘 만들어서 깜짝 놀랐던 부분도 있었고요. 그리고 앞으로 주희가 홈베이킹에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집에서 늘 하듯이 열심히 만들고 또 꿈을 위해서 열심히 쫓아가서 또 저보다 훨씬 더 멋진 파티셰가 되기를 항상 아리키친이 응원하겠습니다. 주희야 고마워.
I hope you don't mind if I say that I love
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살았던 것보다 오히려 주희가 아파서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추억을 만든 게 훨씬 더 주희의 마음과 생각을 건강하게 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감사한 하루가 됐습니다.
예쁘게 베이킹 가게도 차리고 디저트도 예쁘게 만들고 지인들한테 선물도 해주고 싶어요.
You. I do.